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2024년 11월 5일로 예정된 미국 대선은 코인 시장에 아주 큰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이벤트가 됐습니다. 미국은 자체적으로 로비가 가능한 거 다들 아시죠? 여기는 뭐 대놓고 후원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로비를 진행했던 코인들의 역사도 많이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암호화폐판 로비의 전쟁터라는 생각이 듭니다. 31일 날짜로 비트코인이 약 4% 급락을 했습니다. 이 비트코인도 트럼프의 영향력을 엄청나게 받는다는 거죠. 트럼프의 승률이 떨어지니 갑작스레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진 겁니다. 당연히 리플과 같은 코인들도 한꺼번에 영향을 같이 받을 거고요. 다시 말해서 코인은 이 승리 가능성, 예, 승리 가능성입니다. 아직 대선 시작도 안 했죠. 이 승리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만으로도 영향을 받는 코인 시장이라는 건데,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 안 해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은 선거인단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서 자신에게 투표한 종이의 수보다 어디 주에서 승리했냐가 더욱더 중요하죠. 아무리 한 주에서 많이 밀려도 다른 경합주에서 이기면 당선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예전 트럼프와 클린턴 때 기억하시죠? 실제 득표수는 클린턴이 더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경합주에서 승리를 가져온 트럼프가 결국 대통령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혹시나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되면 어떻게 되나, 리플 다 빼야 되나, 이렇게 불안에 떠시는 분들도 여럿 봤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리플 절대로 빼시면 안 됩니다. 리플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슨이 해리스를 지원한 건데요. 물론 리플사에서 트럼프에게 투원한 금액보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런데 리플과 깊은 연이 있는 크리스 라슨이 도대체 왜 해리스를 이렇게 후원을 했을까요? 당연히 보험이죠. 지금 리플은 소송 중입니다. 소송 중. 물론 저는 전에 영상에서도 말을 계속해왔습니다. 보고 오시면 더 이해가 잘 될 거예요. 리플이 소송은 무조건 이깁니다. 이 추세대로라면 이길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세상만사 이 100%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죠. 다들 아시잖아요. 진짜 모르는 조금의 확률이 있다면 조심해야죠. 리플은 지금 세계 암호화폐 10위권의 대형 회사입니다. 당연히 보험을 들어놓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해리스에게 후원을 한 것이고, 해리스 캠프에서는 최초로 리플을 현금이 아닌 암호화폐로 후원을 받은 겁니다. 여기 기사 보시면 XRP로 기부를 했던 거 떡하니 보이지 않습니까? 해리스 캠프 측에서도 리플을 되게 좋게 본 거죠.
최초란 타이틀 좋지 않습니까? 마케팅적인 측면도 있고, 아무튼 지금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해리스에게 공동 창립자가 후원을 한 것은 아주 탁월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트럼프만 전폭적으로 밀어주다가 대선 패배해버리면 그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뻔하죠. SEC 소송전이 더 길어지거나 패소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니까 트럼프만 선택을 하지 않은 거겠죠. 지금 이 표는 비트코인 ETF의 자금 유동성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ETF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사용 안 하는 투자자들도 투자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개미, 기관, 세력 모두 편하게 투자할 수 있게끔요. 당연히 그만큼의 개방성이, 그니까 여러 사람에게 열려있다는 거고, 쉽게 말하면 대중성이 올라간 거죠. 2024년 10월 22일 이때죠. 이 빨간색 보이시나요? 이때 빼고 계속 자금이 유입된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은 마이너스라 생각하시면 돼요. 트럼프가 당선되지 않겠으면 일시적이라도 비트코인 패닉이 올 텐데 자금 흐름이 왜 이렇게 좋게 흐르겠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의 당선을 픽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트럼프의 낙선 가능성이 계속된다면 지금 저 토탈 부분의 이 색이 전부 다 빨간색으로 물들겠죠. 마지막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코인업계 전반에 불장을 일으킬 거라고 하죠. 특히 다른 코인보다 리플의 안정성에 기인해서 리플의 급등을 예측하는 전문가가 꽤 많습니다. 그중 하나의 기사를 발췌해서 가지고 온 건데 이 기사에서도 25달러를 바라본다고 써있죠. 물론 당연히 장기적 관점에서일 겁니다. 여기 기사 보시면 이런 부분도 있는데요. 0.52달러 저항선을 시험 중이고 돌파하면 0.6달러 수준까지 상승할 여지가 있다고 말하는데 여기 매물대가 하도 두껍게 있다 보니 여기만 뚫으면은 0.6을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네요. 다른 전문가들도 0.5달러 수준의 매물대만 넘으면 급등이 예상된다고 하니 앞으로 다가올 미국 대선 정말로 잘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큰 관점에 대해서 저의 인사이트를 말씀드렸고 이제 차트적인 부분 직접 투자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말해주고 싶어요. 아무리 올라도 그 안에서도 등락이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만 투자하면 남들 다 수익 날 때 자신만 손실을 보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것들은 개인의 감정, 개인만의 생각에 맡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현대는 이제 데이터예요. 요즘은 기업도 교육도 심지어 전쟁도 데이터, AI 이런 쪽의 싸움이죠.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 분석법, 이제는 정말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우린 항상 본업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24시간 내내 차트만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정말로 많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방법도 함께 익히셔야겠지만요.
일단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램과 데이터 기술에 관심이 있었고 제가 주식을 할 때 전반적으로 그 업무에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소액이지만 하루 동안 이만큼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이런 것을 이 코인에도 한번 적용시켜 봤는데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식값들을 입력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물론 저 지표가 100% 보장된다는 말은 못합니다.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한 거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저는 큰 수익을 거두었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100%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니죠. 보장 또는 100%라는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당신의 바쁜 시간을 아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저에게 문자로 요청해 주세요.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그 AI와 인공지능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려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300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 드릴 수 있습니다. 내 프로그램 공유를 도대체 네가 왜 하냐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AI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짜치는 사짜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제가 따로 전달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빨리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 하셔가지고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 하시는 것 주위에서 많이 보셨죠. 우리는 이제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랄게요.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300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보내주셔야 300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어요. 010-2256-4066, 010-2256-4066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보내는데 단 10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어요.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겨나면서 이렇게 저에게 문자가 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보내고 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양해 말씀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있습니다. 바로 정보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인데요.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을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급등을 한 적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불안하시다면 단돈 5만원, 네, 5만원이나 아니면 만원이라도 한번 넣어보세요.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바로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른다는 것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뭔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법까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